데스크탑만 써본 나는 들고 다닐 수 있는 컴퓨터가 필요해졌다. 삼성, LG, 애플. 핸드폰과 태블릿이 사과인 나는 맥을 사기로 했다. 처음엔 맥 미니를 고민했었다. 맥미니 M2 512기가. 가방 안에 넣을 수 있는 컴팩트한 사이즈. 내가 하는 작업이 포토샵과 간단한 영상 편집뿐이라 딱 나에게 적당한 컴퓨터라고 생각했다. 그런데 모니터를 따로 구매할 것을 생각하니 맥북 에어 M1도 괜찮을 것 같았다. 매장에서 두 개를 비교해 보려고 남편이랑 매장으로 같이 갔다. 매장에 갔는데 맥 미니는 매장에 없다고 했다. 그럼 어쩔 수 없는 마음으로 맥북 에어를 선택하기로 했다. 화면은 조금 작은 느낌이지만 적당한 무게감이 괜찮았다. 내가 뭐 얼마나 대단한 작업을 한다고 이 정도 성능이면 충분하지 않나 싶다. 그런데 옆에서 맥북 에어 사양을 보던 남편이 성능이 조금 부족한 것 같다며 상위 모델을 보자고 했다. 듣고 보니 맞는 말 같다. 기왕 사는 거 오래 쓸 거 생각하면 성능이 좀 더 좋은 걸 사야 아, 그때 그걸 샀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았다. 그래서 맥북 프로 14인치로 달라고 했다. 그런데 해당 제품은 현재 매장에 재고가 없단다. 모든 것이 적당해 보이는 딱 그 제품이 품절이라니. 모두가 같은 생각인가? 그냥 욕심부리지 말고 다시 맥북 에어로 결정하려던 찰나에 남편이 맥북 프로 16인치를 보면서 화면이 커서 마음에 든다고, 성능도 이 정도는 되어야 괜찮은 것 같다고, 맥북 프로 16인치로 사면 딱 괜찮을 것 같다고 했다. 그래서 샀다. 맥북 프로 16인치. 어머나, 상상하지 못한 가격대로 넘어왔다. 모닝 사러 갔다가 그랜저 사고 나오는 말이 이런 걸 말하는 걸까? 집에 와서 신나게 언박싱을 했다. 말로만 듣던 command 키. 20년 넘게 윈도우만, 그것도 데스크탑만 사용한 나로선 익숙해지기 시간이 걸릴 것 같다. 그리고 이 터치패드. 좋은데, 좋은 것 같은데, 누군가는 매우 좋다고 하는데 나는 잘 모르겠다.
터치 안 돼요.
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건지 기대감이 커서 그런 건지 우와, 이건 신세계야, 엄청나, 대단해, 이런 느낌은 아니다. 쓰면 쓸수록 마우스가 그립다. 그래서 샀다. 삼성 마우스. 마우스까지 사과로 샀어야 완벽한 사과쟁이가 될 수 있었지만 애플 마우스는 휠이 없다. 뭔가 또 새로운 것에 나를 적응시키기 싫었다. 별 생각 없이 삼성이니까 좋겠지 하고 샀는데 색상이 맞춤이 되었다. 넷플릭스만 보던 아이패드를 이제 활용 플러스 1 할 수 있게 되었다. 이걸로 듀얼 모니터가 가능하다. 화면 미러링으로 연동하면 된다. 그리고 처음에는 몰랐는데 무겁다. 2.15kg라고 하는 걸 보니 맥북이랑 아이패드 그리고 기타 등등을 가방 안에 넣으면 약 4.7kg가 나온다. 이걸로 생활 스쿼트가 가능해졌다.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려 투덜투덜하지만 나는 이제 스타벅스 입장이 가능해진 기분이다. 그리고 바닷가가 보이는 이 멋진 제주도 감성 카페에서도 거센 바닷바람을 맞으며 허세를 부릴 수가 있다. 바닷바람 엄청나다.
어우씨, 계란도 넣었습니다. 요 간장, 진간장을 너무 많이 넣으면 너무 짜니까 3분의 2, 3분의 2스푼 정도 집어넣어줍니다. 간장을 비비면 됩니다.